오늘도 아침 기온 영하 7도에서 4도로 어제와 비슷해 쌀쌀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햇살이 비치면서 포근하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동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건조한 날씨와 강풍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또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대기가 탁한 곳도 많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아침 기온은 영하 7도에서 4도로 쌀쌀한 가운데 낮에는 7도에서 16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면서 한겨울보다 감기 걸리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건조특보가 발효된 강원 영동과 충북 남부, 전남 동부와 경상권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건조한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강원 영동과 경상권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도 있는 만큼 화재 예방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중서부 지역과 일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이니까요. 호흡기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부터 밤 사이에 중부지방과 전북 북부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남부지방도 밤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중부지방과 경북 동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주말에는 반짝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환절기에는 더욱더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